라인업.
아모림 감독님 식스백을 써도 뭐라 안 할 테니 지르크지는 그만 좀 선발 박으면 안 될까요?
제가 어떻길래 이리 호들갑임?
가짜 공격수도 아니고 걍 가짜 선수임 쟤는.
카세미루 이게 안 들어가네요.
입장골 메타 실패 유유.
유행이 하루밖에 안 가네 원참.
요로 터치 실수, 마테타 놓칩니다.
오늘 수비 상태 왜 이래? 요로 이러시 까비 크크.
마테타 얘도 어려운 건 곧잘 넣는데 쉬운 건 놓치더라.
실점 위기 넘기는 맨유.
햇살은 쓸데없이 따뜻하고 난리네.
맨유 공격 못하는 거 보니 유럽 대항전 여파가 큰가 봐.
알고 말한 거면 넌 뒤진다.
마테타 피케이 득.
아, 뭐하냐고 진짜.
팰리스 치사한 새끼들 열한 명으로 싸우게 돼 있냐?
마테타 더블터치 취소. 하지만 다시 차서 선제골.
왜 두 번 죽이냐고 슈발.
그냥 피케이 두 번 못 막은 사람 된 거임.
오늘 분위기 살려야 하는데 뭐냐 이게.
토트넘 혼자 지게 냅둘 순 없지. 어.
더리흐트 치명적인 실수, 루크쇼가 구합니다.
아, 넘어지면 안 되는데.
갑자기 그 노래가 들렸으면 해주 크크.
은캐디야 고맙다. 한 골 먹히는 건데 갱.